천구백사 년도에 대화재 때 완전히 소실됐어요. 그리고 나서 천구백육 년도에 새롭게 복원한 거기 때문에, 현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일본에서 없어진 거 복원한 것도 요런 복원한 것도 많지만, 어, 당시 천구백육 년도에, 어, 그, 그 당시에 했던, 연건했던, 이, 우리 여기, 우리 건, 어, 옛날 분들은 이제 건축을 연건이라 했어요. 건축은 일본 사람들이 만들은 말입니다. 뭐 조경 뭐 이런 거는. 그러니까 그래서 연건 도감에 천구백육 년도에 청-, 연건 도감이 나와 있어요. 거기 보면 이제 어떻게, 어, 정각별로 어떤, 어떤 부재를 어떻게 몇 쓰고 다 나와 있는데, 그걸 이제 해석, 해석본이 나왔나 모르겠어요. 저희가 공부할 때 이제 그거 해석해 갖고 했었는데, 그러면 저쪽에 보면 즉조당이나 뭐, 뭐 몇 가지 건-, 그 당시 건물들이 있어요. 중화전도 그렇고, 이거, 이것도 그, 그러면 그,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비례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우리가 한옥만 봤잖아요. 그때, 어, 지금 우리 지금 짓는 한옥이 거의 궁궐 비례를 따갖고 와서 짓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시면 이제 뭐 예를 들어 답사를 하면 뭐 역사적인 얘기를 하고 뭐 이건 어떻습니다 하는데, 오늘은 좀 그런 거를 이제 초석, 초석이 이게 다양해요. 초석이 사각 초석도 있고 마름 모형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아, 뭐 요런 게 한옥으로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 우리 저랑 다니면서 봤던 게 요렇게 따왔구나. 그리고 저희 거의 기둥 크기는 거의 지금 우리가 한옥 짓는 거하고 똑같아요. 사각 기둥, 원 기둥도 있었고 창호 사이즈 이런 것도 좀 잘 보시고요. 그리고 저 덕수궁은 제가, 어, 여기 전각들 중에 몇 개 빼고는 거의 제가 그 전에 다니던 회사, 또 제가 거의 대부분 복원했던 데예요. 그래서 제가 시-, 또 덕-, 석조전 내부 복원은 한 육 년간 제가 했고요. 대한문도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했었고, 어, 그 다음에 중화전도 했었고, 그 다음에 저 덕홍전 권역도 저희가 했고, 저 뒤쪽에 이제 직목, 즉조전도 저희가 했어요. 안전해체 복원을 다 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용을 잘 알아서 제가 이렇게 오자고 했고요. 여기를 보시는 게 낫겠다. 그리고 간단하게 우리가 아까 이 궁궐, 궁궐의 그 궁궐하면 이제 기, 저 기본적인 이 배치가 있어요. 근데 덕수궁은 지금 옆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원래는 저쪽에서 들어와야 되죠.
지금 옆에서 들어오는 게요. 근데 이게, 이, 이게 옮겨졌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 위치가 아니라. 그리고, 어, 사찰도 그렇고, 어, 궁궐도 그렇고, 어, 이렇게 이제 문에서 들어오면 제일 먼저 다리를 건너요. 이 다리가 무슨 얘기냐? 어, 사찰에서는 이 다리를 건너면서 이제 부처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궁궐에서는 이제 임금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 내리는 거예요. 저기 보면 대소소사 말고 다 말해서 하차라 저 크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서 요렇게 세 개가 삼도예요. 이 삼도는 가운데 길로는 임금이 다니는 거고, 양쪽으로 자, 무관, 무관들이 다니는 길입니다. 그래서 다 삼도로 표현돼 있어요. 가시면. 네, 그렇게 보시고, 요, 그러니까 요게, 어, 옮, 옮, 옮겨진 게 맞을 거예요. 저, 저쪽에, 저쪽, 저 지금 저 별관 쪽에서 출입을 했을 게 맞을 거예요. 사진이 제가 본 것 같아요. 옛날 사진. 그래서 이쪽은 조사도 많이 했어요. 저희가 일본, 일본도 가고, 뭐, 실제 일본도 여러 번 가서 조사도 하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가면서 서양 건축물도 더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재미삼아 말씀을 드릴게요. 그, 저기, 어, 그러니까 또 우리나라 궁궐은, 어, 일본 사람들이, 그, 그러니까 아주 그냥 계획적으로 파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궁궐은 이름이 원래 초기에 경운궁이었어요. 근데 덕수궁으로 바뀝니다. 왜 바뀌냐? 어, 고종 황제를 여기다가 함녕전에 모셔놓고 순종을 즉위시켜서 창덕궁으로 순종을 보내면서 덕수란 자를, 말은 좋죠. 예? 덕수라는 말을, 말을 바꿔서 덕수궁으로 해서 여기서 감시를 합니다. 감시를 어디서 하냐? 저 덕홍전에서 합니다. 예, 그런 게 다 책자가 나, 나와 있고, 그래서 원래 덕홍전 자리가 일본식 건물이 있었는데 부시고 덕홍전 복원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그 공사도 제가 참여를 했었는데, 그런 얘기들은 이제 살살살 이제 가면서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대한문은요, 아, 요것도 잠깐 설명을 할게요. 저희가 이제 그 당시에 일하면서 느낀 건데, 어, 최근에 경북, 요즘, 요즘 말고요. 뭐 한 오 년 이전, 뭐 십 년 정도까지는 대부분 신흥수 대목장이 목공사를 했습니다. 정대기란 분이 신흥수 씨보다 연세가, 이분이 이제 그쪽에서는 맞, 맞, 저기, 제일 연세도 마시고 저기예요. 근데 신흥수 대목장이 워낙 뭐 일도 잘하니까 신흥수 대목장이 그걸 이어받았는데, 근데 여기는 정대기 대목이 했어요. 그냥 그때 저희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저희 회사가 어, 그래서 이게 비례가 좀 틀려요. 다른 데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비례가 어떻게 틀리냐 그러는데, 신대목은, 신대목은 이걸 많이 들어 올려요. 추녀를. 곡을 그래서 세게 넣어요. 그래서 특히 곡을 세게 매는 게 저기 지금 광화문 정, 광화문 대, 광화문이 지금 곡이 엄청 세서 그 옛날에 말이 있었어. 왜 이렇게 세게 했느냐. 근데 지금 보시면 이거는 많이 주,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중화전하고 비교해 보시면 알아요.
양쪽 팔짝이요.
그렇죠. 이제 그게, 그거는 이제 대목이 자기만의 기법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을, 이거를 얼마를 올리냐, 팔, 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있는데, 옛날 사진 보면 요 정도 공유를 이루고 있어요. 근데 신대목은 이제 자기만의 그게 있어갖고 우리 시, 시, 신은수 대목장은 많이 들어올려요. 그래서 중화전도 가보면 괜히 마, 많이 들어올려져 있어요. 중화,
현사장 그게 뭐 월대 재현이라고 써놨던데 이게 뭘 재현한다는 거예요?
예, 예.
월, 뭐예요?
아, 어, 원래 월대란 거는 궁궐에서 나오면 이렇게 똑같이 삼도가 표시가 돼 있어요.
예.
그런데 그게 땅에 덮여 있었습니다. 왜 그랬냐면 이게 지금 대한문이 여러 번 옮겼어요. 이 도, 큰 도로가 나면서 옛날에 여기, 여기가 빙상장이었어요. 저기 스, 스케이트 타고 막 이런 데였어요. 좁혀졌다가 다시 옮겼거든요. 그러면서 저희가 복원할 때 저희가 월대가 그냥 보도블록으로 덮여 있었는데 보니까 그 흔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왜 못했냐면 여기서 계속 시위를 했어요. 점령을 했어요, 이 앞에를. 그래서 손을 못 대고 있다가 이제 지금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월대를 어디 어디, 원래 제일 먼저 월대 복원한 게 창덕궁 월대를 복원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 경복궁도 복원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도 복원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게 맞는 겁니다. 월대까지 이렇게 쭉 임금이, 임금이 가면 이렇게 월대를 쭉 문 열면 쭉 나가는 거죠. 저 앞에. 요, 요, 요런, 요런, 요런 식의 삼도가 월대입니다. 그리고 광화문은 뭐 사진은 너무 잘 나와 있잖아요. 해태가, 해태상이 앞으로 쭉 나와 있잖아요. 그거 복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저, 광화문도 저, 제가 다니던 회사 복원했는데 그때 계획안이 이렇게 틀, 월대를 틀어서 하자니까 서울시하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 차 어떻게 할 거냐고. 광화문, 근데 요번에 광화문 한쪽으로 몰면서 광화문 대로로 그쪽으로 몰면서 월대까지 하는 거로 해서 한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오리지널 대한문 사진이에요.
예, 여기 월대 나와 있죠.
나와 있죠. 이게 원래 이름이 대안문.
예.
제가 여기 해설하기 때문에 잘 알아요.
아, 여기, 여기 이제 해설하세요. 예, 예, 예. 예. 보면 곡, 곡률이 나와 있잖아요. 지금 아까 말씀드린 비슷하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쪽에 문이 있었어요.
인화문, 인화문이.
예, 예.
문 앞에도 이렇게 쳐놓은 게 저거 보고 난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가시죠, 이제. 네. 광명문은 원래 저쪽에 있었어요. 그래서 갖고 여 밑에 뭐 흥-, 흥천사 조, 뭐 종이, 종도 이렇게 있고 물, 해, 물시계도 있고 그랬었어요. 그거 그 저쪽 저기 공공박물관 간 것 같고, 그래서 이 자리가 사진상 이 자리다. 그런데 이것도 뭐 하여튼 맞나 안 맞나 뭐 이런 <laughs> 얘기도 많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저희가 함녕정이 이제 고종이 저기서 천구백십팔 년에 돌아가셨어요. 고-, 고종이 여-, 여기 그 고종 임금이 맞을 거예요. 천구백십팔 년에 돌아가셨어요. 십구 년인가요? 십구 년. 그래서 그, 그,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축이 안 맞잖아요, 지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약간 그런 말들이 있어요. 예, 이 축이 안, 그거 모르죠. <laughs> 발굴했는데 안, 발굴, 저희가 이제 여원 관여를 안 해서 발굴을 했을 거예요.
옛날
나름 그런 사진이나 이런 거 보고 여기다 했을 거예요. 근데, 근데 제가 요 내용은 자세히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보면 축이 안 맞잖아요, 지금. 왜 이 앞에, 저 앞에 무슨 있어갖고 같이 이걸 맞췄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이런 상상이 <laughs> 막 하셔야 돼요, 이걸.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간단하게 뭐 저 궁, 궁궐은 저렇게 잡상이 있어요, 지금. 제 앞에가 누구냐면 이제 손오공이잖아요. 그 삼정, 아니, 삼정박사 이제 소, 손오공, 이무기 뭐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저 얘 왜 뒤에 게 맨 이무기인데 두, 두 개 다 쟤네들이 이제 용이 될래다 안 돼갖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다는데, 잡상의 특징은 홀수로 갑니다. 홀수. 예. 다섯 개, 일곱 개, 뭐 이렇게 아홉 개, 열한 개 이렇게 가고요. 뭐 알지만 저기 취두라 그러고요. 예? 용두, 취두. 예, 예. 그런데 이제 용두, 우리는 이렇게 보면요, 잡상도 그렇고 또렷하게 안 만들었어요. 근데 중국에 가보면 이 용두도 그렇고 취두가 그냥 진짜 제대로 형상을 딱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 중국, 어차피 중국에서 왔으니까 화공이 이렇게 그려갖고 할래니까 했나, 실물을, 실물을 보다가. 근데 어쨌든 중국 가보면 뭐 용두가 뭐, 뭐 저 뒤에 올려놓은 게 아니라 진짜 용, 용처럼 뱀 그것처럼 쫙쫙 다 해놨죠. 취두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 앙성이라 그래요. 저렇게 하얗게 하는 거를. 예. 그리고 원래 임금이 주무시는 데는 무량각이라 그래갖고 저 양성을 안 하고 그냥 올라가, 그냥 기와로 덮거든요. 왜냐하면 하늘로 올라가야 되니까 막힌다고. 근데 여기는 함녕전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다 있어요. 그 무량각은 이제 경복궁 가보면 이렇게 돼 있고, 저 함녕전에 보면 저기 보면 저, 여, 저 여기도 그렇고 지금 저 사슬, 쇠, 쇠사슬 저 걸어놨잖아요.
자세히 보면 쇠사슬이 있어요. 여기도 쇠사슬. 그게 이제 옛날엔 기와가 현찮아갖고 기와 번화를 많이 했으니까 저걸 잡고 가서 기와 번화를 하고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함녕양, 함녕양 행각은 복원한 거예요. 그 함녕전은 원래 있던 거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요거 끝나서 저쪽이 덕홍전인데 덕홍전도 일본 사람들이 자기 사무실로 쓰기 위해서 했다가 지금 새로 복원한 거고요. 저기 중화전도 원래 이 층 루각이었는데 복원하면서 뭐 일 층으로 해놓은 거고, 여기는 천구백 복원한 거고, 저, 저, 약, 저게 행각 저렇게 기역자로 조금 남겨놨잖아요. 원래는 전체가 다 돌아가 있었는데. 그래서 저렇게 일본 사람들이 덕수궁을 이십 년대에 공원화 사업을 합니다. 그러면서 다 이렇게 없애버린 거예요. 그리고 창덕궁은, 아니, 창경궁은, 어, 동물원을 만들고, 어, 창덕궁은 임금이 사니까 그래도 좀 남겨놨고, 그 다음에 경복궁은 만국박람회 한다면서 싹 없애버렸고. 근데, 어, 순종이 있었지만 실은 고종, 고종이 여기서 마지막에 천구백십구 년, 십구 년인가요? 십팔 년, 십팔 년인지 십구 년. 네, 그때 이제 돌아가셨다.
일월 십오일.
예. 그러면 이제 저쪽에 보시면 이제 행각하고 보시면 이제 한번 보세요. 저 초석이 어떤 모양으로 하고 기단은 어떻게 하고, 여기가 배수시설도 다 있어요. 안에 들어가 보면. 그 옛날 분들은 배수시설을 어떻게 했는지. 이게 지금 화방벽이라고 그러잖아요. 저희가 복원한 거지만 이게 보시면 우리가 어, 한옥에도 이제 화방벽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화방벽이 얼마나 화재가 많이 났으면 그때 뭐 어쨌든 여기, 여기, 여기 천구백사 년 대화재가 나서 다 날라. 그러니까 화방벽을 그래서 불이 옮겨 붙지 말라고 만든 거예요. 다른 게 없습니다. 화방벽이.
아니 근데 여기서 불이 났는데 왜 저쪽까지 옮겨 붙어요?
어, 하니까 그때는 소방시설 바람에 의해서 불씨가 다 올라간 거고, 빼곡하게 정각이 있었어요. 네, 빼곡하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그 문헌에 보면 우리가 이렇게 저번에도 말씀 불이 그렇게 우리가 난방을 이렇게 안 했어요. 그런데 그게 조선 중기 이후에 갑자기 막 온돌 문화가 하면서 산이 벌건숭이가 되고 불들을 다 떼기 시작하면서 화재가 많이 일어나고 그랬다 그래요. 그리고 궁궐은 화재 때문에 어, 불을 숨만 뗐어요. 숨만. 장작을 안 뗐어요.
그래갖고 숨만 때가리 난방이 될까요?
엄청 뗀 거죠. 저, 저 속에서 떼는 거예요, 저쪽에서. 그러니까 뭐 겨울 되면 솜이불 엄-, 덮고 잘 수밖에 없잖아. 한번 한옥, 그, 그, 이제 한옥하고 틀린 거는 이 기단이 있다는 거예요. 궁궐은. 기단은 구-, 우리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월, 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임금이 내려오면 이렇게 해서 기, 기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각마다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지만, 근데 그래서, 그리고 가공돌을 쓴 거고요. 그래서 조선이 뭐 가공돌을 우리가 미-, 저, 민가에 가보시면 화강석, 우리 이제 요즘 쓰지만 옛날 그때 가면 가공석 못 썼습니다. 못 쓰게 돼 있었어요, 경국대전에. 네, 다 막돌 쓰게 돼 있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어, 사치하지 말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거를 하면 서-, 저걸 어떻게 만들었겠어요? 옛날 분들이. 저걸 반듯하게 만들려면 돌을 캐다가 어떻게 만들겠어요? 방법이, 방법이 어떻게 했냐면 저거를 지금 요새 돌 담는 거하고 반대예요. 요새는 칼로 잘라, 그 칼로 잘라갖고 거기다가 어, 뻔을 튀기고 도들하고 치잖아요. 근데 옛날 분들은 저, 저거를 처음 거치게 정을 다 네모나게 다듬고, 그 다음에 그 순서대로 착착착착 내려와 갖고 고운정까지 왔을 거 아니에요? 뭐, 뭐, 예. 그 다음에 숫돌로 갈았어요. 저 면을. 그러니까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요. 숫돌로 다 갈아갖고 반듯반듯한 다음에 다시 이제 딱 쳐갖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 그, 그 경복궁 복원하는 거에 그 보면 목궁보다 석궁이 더 많아요. 숫자가. 그, 그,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저걸 일일이. 그리고 야드도 엄청 필요한 거죠. 저 돌을 하나씩 하나씩 해서 한 사람이 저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오래 걸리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물성 때문에, 재료 물성 때 석궁이 더 그렇게 많, 많았다. 그리고, 어, 뭐, 조선 중기 이후로는 노임을 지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 이, 이런, 이런 거 할 때 그냥 우리가 생각했을 때 누구 동원해서 한 거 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다 노임을 지불했습니다. 그리고 산성은 지불한 게 아니고, 우리가 산성이 엄청 많잖아요. 전쟁 나고. 산성은, 어, 지역별로 할당을 해갖고 농번기 지난 겨울에 했던 거예요. 그 서울 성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는 이제 방어, 그, 그, 그 노역의, 노역도 의무사항이잖아요. 지금 궁궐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한번 그래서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그래서 제가 한옥에서 다듬었던 그 돌들, 댓돌들 뭐 이런 거 보시면 그 원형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다 저기 원래는 다 덤벙주초 뭐 이런, 예? 자연석 주초인데 지금 우리가 그런 거 안 쓰잖아요. 오히려 그런 것도 없고, 그걸 어디 가서 갖고 오겠어요, 지금. 만약에 산에서, 강에서 갖고 오면 다 불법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이렇게 가공된 돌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궁궐이 이제 원형이다. 보면 저기 보면 제일 큰 돌도 있고 작은 돌도 있고 마른 모형도 있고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리고 한옥에 우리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장점이 뭐냐면 위, 위에 도리를 다 맞춘다 그랬잖아요, 일자로. 밑에는 기둥은 다 제각각이에요. 크기가 용도에 따라. 예. 그러니까 항상 위에, 위에, 한옥 위에를 맞추고 거꾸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지금. 그리고 고마기도 여기는 돌로 했죠. 보통은 다 고마기가 벽돌로 가잖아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궁궐은 다 이렇게 돌로 했다는 거. 그 다음에 기단도 우리가 뭐 이렇게 비싸서 이렇게 통석을 앞에만 좀 쓰는데, 옛날 분들, 옛날은 이게 보면 저기, 저, 저기 잘 나와 있네. 저렇게 통석으로, 통석으로 싹 깎고 통석으로 다 한 거예요. <laughs> 우리 요새 이제 판석으로 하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기법이 다 있어요. 그리고 이 기단도 쌓는 방법이 뭐 태물림은 여러분들이 아실 걸 많이 들으셔서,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 옆줄은, 옆줄만 맞추는 겁니다. 이, 이 돌들은 똑같이 안 해요. 다 틀려요, 지금. 네. 왜 그러냐? 이것까지 맞추려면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우리나라만의 기법은 위아래 돌이 틀려요. 그런데 줄만 맞추는 겁니다. 줄만. 어디든지 이거 궁궐 다녀보시면 석축 쌓고 이런 데 보면 똑같이 나오고요. 그, 그, 이제 저, 저기 뭐야, 저 발굴한 지역도 가보면 요렇게 가공한 거는 똑같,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한옥을 질 때도 이렇게 해야지 매, 원래 그리고 매지 안 눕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오래돼 갖고 할 수 없이 벌어지니까 매지를 넣은 것 뿐이에요. 예? 원래는 매지 안 눕니다, 저희가. 어? 여기도 지금 어쩔 수 없이 저기, 저기, 저, 저런 데 매지 없잖아요. 근데 지금 오래되다 보니까 막 좀 하니까 할 수 없이 매지로 떼운 것 뿐이에요. 뭐 저런 데는 복원한, 요거 복원한 거거든요. 지금 이쪽에 행각이. 복원한 데는 매지 하나도 안 넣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할 때 석재 붙이고 매지 넣어요. 실리콘 쏘잖아요. 근데 저, 한옥에서는 그거 쓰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설계할 때도 제가 말한 대로 저렇게 어, 어긋난 데는 저렇게 어깨 맞춤 정도 석축을 하는 거지, 어? 저 밑에 또 또 다 크게 다 틀리잖아요. 네. 그래서 저렇게 발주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처럼, 요즘도 제가 이제 건축주분들 보면 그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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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맞춰달라 그러는데, 아니, 그래도 하도 해달라면 해주는데 실은 그게 더 이상해요. 저희는 너무 반듯한 게. 이, 이런, 얼마나 자연스럽게 맞췄습니까? 가, 가, 가서 보시면 저, 저기 기단서도 다 틀리잖아요. 그 옆돌이 크기가. 그렇죠? 대신에 코너석이 있어요. 우리는 코너석이. 그러니까 지금 우리 돌을 이렇게 가서 이렇게 붙여버리죠. 옛날에 다 코너석을 땄어요. 이 코너석도 요렇게, 요렇게 따기도 하고 크게 따기도 하고. 그래서 코너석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자세히 보세요. 알겠습니다.
할 때 홀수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일삼오칠구? 이게 지금 사다행이잖아.
아, 아니, 그, 그런 거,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거는 없어요. 그냥 이 기단은 네. 말 그대로 레벨, 레벨을 맞춰야죠. 예, 그거지 다른 거 없어요. 예, 그런 건 없어요. 이거는 이제 계단이고요. 전돌은 뭐 다 아실 거고, 예. 이런 것들이 지금 궁궐의 흔적을 보시면 여기 파 있잖아요. 그럼 분명히 어쩌 행락이 이렇게 연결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궁궐이 세상에 신발 벗고 다 또 올라가 이러지 않았다고 다 연결해 놨을 거라고요. 그게 다 사라진 거예요, 지금.
타가지고
옛날 사진 보면 거의 다 연결이 돼 있었어요. 돌아가면서.
불 타가지고 다 없어졌구나.
아니, 불타고, 불타고 제대로 복원을 했는데 예. 일본 사람들이 다 없앤 거라고요.
없애버렸어요.
예.
근데 그럼 불 탔을 때 돌은 그 자리에 좀 있지 않?
불 먹은 돌은 거의 못 써요.
아, 못 써요.
예, 그래갖고 아마 다시 다 했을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우리 현준 한옥도 불난 데 있나요?
<laughs>
아, 아궁이를 안 쓰지, 아궁이를.
아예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저기 종로 발굴할 때 불난 집도 많았었어요. 예, 그 옛날 분들은 불이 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뭐 우리는 요새 다 쳐, 다 장비가 좋으니까 막 다 끌고 모아서 다시 해갖고 다시 만들잖아요. 옛날 분들은 거기다 흙 덮어갖고 그 위에 또 올렸어요, 그냥.
아.
그러니까 집이 더 올라오겠죠. 그냥 흙을 덮어갖고 썼지, 거기를 뭐 이렇게 정리한. 그래서 발굴하면 그 불난 자국 그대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 발굴할 때, 저 피맛골 발굴할 때 불난 집들이 몇 개 나왔었어요.